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트레이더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종목은 3기가 되겠습니다. 그동안 이 3기가 바닥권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최근 강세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잠시 잠깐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것은 2026년 더 강력한 상승을 위한 하나의 이 준비 자세를 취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이 3기 관련해서 집중해야 될 것은 2026년 3월까지는 이 중간중간에 변동성이 발생이 된다 하더라도 무조건 버티고 끌고 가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3기 관련해서 대형 일정을 하나 앞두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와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이 수익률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수익률 극대화 기회가 곧 찾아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와 관련해서 제가 확실하게 정리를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집중해야 될 것은 2026년 예정되어 있는 일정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매번 여러분들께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 것이 기술적인 차트보다 빠른 것이 일정이고 수급보다 빠른 것이 일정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말해서 미리미리 준비만 잘 해놓으면 최저점에서 일정이 뒤따르는 종목을 그야말로 순수하게 수익률을 끌어올릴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해마다 여러분들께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 것이 지난 2025년 시작과 동시에 한 해 일정표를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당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AI 이슈가 펼쳐질 일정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파생 수혜로 이 전력 설비 쪽이 큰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무려 500%가 한 해 동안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뿐만 아니죠. 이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의 이 로봇 시장 진출 선언으로 인해서 이 로봇 관련 종목들이 급부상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무려 1400%가 터졌습니다. 뿐만 아니죠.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제가 트럼프 대통령의 이 조선 재건 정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역시나 400% 급등이 나왔는데 결국에는 이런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차트라든지 수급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던 것이 아니고 바로 일정입니다. 정해져 있는 일정에 맞춰서 준비를 해야만이 여러분들께서 최저점에서 진입을 해서 최대한 수익률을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최저점에서 이 주도주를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2026년도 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올 한 해는 확실하게 수익률을 한번 끌어올리시길 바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께 이 대응 자료집을 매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2026년 대응 일정이 몇 가지가 기다리고 있는데 M&A 이슈, 기술 이전, 정책 일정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모두 다 초대형 일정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정도 재료의 일정이라고 한다면 최소 주도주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들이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 제가 매번 여러분들께 단순히 일정만 언급드리지 않습니다. 그 일정에 맞춰서 계산을 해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까지 제가 매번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대응자료집에 나와 있는 내용을 그대로 살펴보시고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준비만 잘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대응자료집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제가 마지막 부분의 추가적인 설명과 동시에 다시 한번 제가 전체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초보자분들께서는 1에서 10까지 제가 아주 쉽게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싹 한번 읽어보시고 지금부터 2026년도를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 것인지 확실하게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하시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대형 일정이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500%가 올라갔고 로보티즈가 1400%가 올라갔고 한화오션이 400이 올라갔는데 이보다 더 또는 그 이상이 터질 수 있는 일정들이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 선취매 전략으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 많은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정해져 있는 일정 중에 정말 역대급이 터질 수 있는 일정, 이거 하나 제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난 정보를 제가 수집을 해왔는데 이 주식이 제가 봤을 때는 2026년도 가장 센 주식으로 탄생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역대급 재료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세계 최초 이 성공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데 아직 주가에 반영이 안 되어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바닥권에서 이제 꿈틀꿈틀 거리기만 하고 있습니다. 폼만 잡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지금 이 최대 주주가 지금 이 주식의 물량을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바로 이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마도 역대급이 터질 수 있는 주도주로 탄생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일정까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보유 종목과 동시에 이 주식까지 제가 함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초집중을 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 보이는 에코프로 같은 경우 수천 수억을 투자한 것도 아니고 단돈 900만원 투자한 사람이 무려 20억을 만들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은 다시 말해서 나의 인생뿐만이 아니라 내 자식 그리고 대대손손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는 거죠. 중요한 사실은 이것은 단순히 상상이 아니라 현실 세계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에코프로뿐만이 아니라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도 8000% 급등이 터지면서 강남 아파트 한 채를 살 수 있는 기회 또한 주었다는 사실이죠. 이 모든 일들이 다른 누군가가 아닌 내가, 바로 내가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생각들을 하셔야 합니다. 자, 현대로템의 경우도 역시나 똘똘한 주도주 하나만 들고 있었어도 로또 부럽지 않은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는데 무려 10%, 100%도 아닌 1000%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결국 시총 수백억이 수조 원이 될 수 있는 종목을 잡아야 한다는 것이고, 결국 마지막 가서 깨닫는 것이 주식의 정답은 기술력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는 늘 기회가 찾아오고 있고 언제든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좋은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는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 일반 개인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오직 정보 싸움이라는 겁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종목들의 공통점이 뭔 줄 아십니까? 바로 에코프로, 한미반도체, 현대로템 모두 하나같이 수백만 원을 투자했을 시에 수억에서 수십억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 종목들이라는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그 세 번의 기회를 놓치셨을 겁니다. 두 번 다시는 그런 실수를 하시면 안 된다는 거고, 자, 보십시오. 에코프로와 한미반도체, 현대로템이 역사적인 대폭등 시세가 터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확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코프로는 누구나 아는 세계 최초의 양극재 개발 이슈를 확보하면서 무려 2만 프로 역대급 상승이 터졌고 결국 투자자들에게 인생 역전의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바닥에서 이 종목을 주워 담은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한미반도체 역시나 세계 최초의 PLCC 개발 성공으로 8000% 상승이 터졌습니다. 역시나 세계 최초 타이틀을 확보하고 수많은 투자자들에게 새 인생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기도 했었죠. 그런데 결국에는 이 모든 것이 정보 싸움이라는 겁니다. 누가 먼저, 누가 빨리 잡느냐의 문제고, 누가 먼저 제대로 된 정보를 받느냐에 따라서 향후 인생이 풍족해지느냐 아니냐가 결정이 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제는 지난 거는 무효입니다. 또다시 기회가 찾아왔고 이 종목 세계 최초 기술 개발 성공 이슈를 가지고 있는데 정말 어렵게 찾아낸 정보입니다. 인생 마지막 주식이 될 수 있다는 것이고 이 주식만큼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꼭 확인하셨으면 하는 바람일 뿐입니다. 매수를 하느냐 안 하느냐는 결국 최종 결정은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선택하시는 거겠지만 단지 저는 기회를 한 번쯤 드리고 싶은 것일 뿐이고 구독자님들께 이 종목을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판단은 각자 스스로 결정을 내리시면 되는 거고 우선 이 종목부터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 입장하셔서 비밀 노트에 담겨있는 이 종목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을 역전시켜줄 소통방 입장과 수천 프로에서 수만 프로 급등 수익이 상상이 아닌 현실 세계에서 가능하게 만들어줄 비밀 노트까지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7이라고 딱 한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다른 숫자나 다른 내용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보내드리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숫자 7이라고 딱 한 글자면 소통방 입장과 함께 비밀 노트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기회는 누구에게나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잡는 구독자님들은 모두가 아닐 겁니다. 조만간 큰 기회 올 겁니다.